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은 어떠한 방향으로 갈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 교과 영역에 대한 정성평가가 수시에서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도 도입되면서 교과 영역의 정성평가에 대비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 등급제의 변별력을 보완하기에 교과 전형에서 면접보다는 정성평가를 활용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두 번째로 정시에서도 교과평가를 도입함으로 상위권 대학에 진학하려는 학생들은 교과 선택에 신중해야 합니다. 정시에서도 교과 이수 내역을 평가함으로써 변별력을 보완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대체로 교과 영역에 한해서 정성평가를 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따라서 세 번째로 교과 세특의 중요성이 커졌고 이천이십팔 학년도에서도 여전히 중요할 것이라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측할 수 있는 것은요, 변별력을 보완하기 위해서 또 다양한 전형 요소가 서로 활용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므로 이에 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